괜찮습니까? 그래도 눈은 높으시니까 멋있는 거는 다 알아가지고 괜찮다고 했잖아요. 그렇죠? 감사합니다. 그러면 송영광의 시간 관계상 인사를 이만 짧게 하고 제 노래 살다보니 첫 곡으로 인사 올릴까 합니다. 자, 원키에서 반키만 올려주세요. D 마이너로. 자, 1조. 자, 2조. 자, 너무 분위기 좋아. 아쎄! 오예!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나이가 되었네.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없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올려 나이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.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데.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나이가 되었네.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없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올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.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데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데. 앉으시고 앉으시고. 제가요, 이 볼륨을 조금 줄여봐요. 아니, 여기 마이크 쓰죠. 아, 안 돼? 놔둬버려요, 그냥. 놔둬버려. 만지다가 또 괜히 안 나오면 큰일 나요. <laughs> 아, 저는요, 가수 생활하면서 항상 겸손하자, 초심을 잃지 말자라는 그런 내 삶의 신조가 있어요. 우리 선생님께서 제가 여기 온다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이름도 이렇게 길지 않은데 큰 데만 제가 돌아다닌 가수인 줄 알고, 저는 큰 데는 큰 데고, KBS 방송국 가면 엄청 커요. 거기는 거기고, 또 여기는 여기고. 그래서 가수는요, 기본 자세가 돼 있어야 돼요. 크다고 가고, 여건이 좋다고 안 가고, 그러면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, 맞아.
시간이 있으면 지가 잘나면 얼마나 잘났어. 여러분들이 노래를 사랑해주지 않으면 지가 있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. 네. 살다 보니 노래를 여러분이 사랑해주지 않으면 송영광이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좋은 뜻으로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 우리 김재하 선생님께서 제 노래 살다 보니를 정말 막가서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오는 걸 보고 너무너무 감사하는 마음에서 제가 인사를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, 오늘 여기 저기 애국 중동이 아니라 우리나라 중동에 <laughs> 여기 <laughs> 멋진 교실이 있어서 추천을 해줘서 와보니까 너무너무 흥이 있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자, 오늘 송영광이 오신 분들은 정말 복이 많으신 분들입니다. 빠진 분 계세요? 빠진 분 좀 계십니까?
근데 오늘 비도 오고 여행도 오늘 많이 가셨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인원이 좀 적어.
아, 그래. 그분들은 복이 없으신 거예요.
예.
그래서 여기 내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? 그래서 영광이라는 뜻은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너무너무 좋은 뜻이잖아요.
영광 그럼요, 오늘 다.
그런 좋은 뜻을 가진 송영광이, 그래서 가수 중에서는 영광이라는 송영광이라는 가수 동명이인 하면서 저밖에 없어. 그래서 오늘 저를 보신 분들은 <laughs> 정말 복도 많으시고, 오늘 못 오신 분들은 복도 없으면 참만 다행인데 지질이도 없으시고 <laughs> 지질이도 없으십니다. 자, 오늘 살다 보니 노래가 나온 지가 한 8개월 됐는데요. 제가 본격적으로 홍보한 지는 6개월 됐습니다. 6개월 됐는데 이 노래가 지금 엄청나게 전국적으로 많이 지금 퍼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전번 5월 달에도 KBS 우리 아침마당에 그 수요일 날 노래만 그 나오는 방송 있잖아요. 거기에 신곡 5곡 중에도 이 살다보니 노래가 발표가 됐습니다. 뜰 것 같은 노래 5곡을 발표했잖아요. 근데 거기에 살다보니 송영광이가 발표가 됐어요. 그 다음에 전번 달에는 강원도 어디 동해시도 저도 모르는데 6시 내 고향에 이렇게 어머님들이 합창으로 해서 내 살다보니 이 노래를 부르는 게 6시 내 고향에 방송이 됐어요. 혹시 못 보셨어요? 와, 그날 어디 좋은 애인 만나러 가셨나 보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서 송영광이는 오늘 여기 와서 인사를 드리고 가는 게 우리 선생님이 저를 도와주신 A라고 생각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즐거우신가요? 네, 그러면 제 노래 선생님 호호 하나만 더 내주세요. 네, 네, 제 노래 이 호호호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 나온 데는 제가 노래할 때 찍으셔도 돼. 예, 예.
폼 잡으세요. 옳지. 오케이.
야, 이 호호호라는 노래가요, 나온 지가 벌써 만 6년 3개월이 흘렀어요. 네, 그리고 제가 또 노래 제 한 곡이 더 있는데 당신이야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가 만 11년이 됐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트로트 가요계에 입문한 지도 벌써 연수로는 17, 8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서서히 빛을 보지 않을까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 노래 호호호라는 노래 한번 들어봐 주세요. 가겠습니다. 헤이! 자, 크게!